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
하나님을 찬양하라. 2022년 극동방송 사역 표어입니다. 중파 1566kHz, 제주 FM 104.7MHz, 서귀포 FM 101.1MHz, 대한민국 선교중심 극동방송입니다. HLAG 극동방송에서 11시를 알려드립니다.
기쁨의 소식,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은혜가 신앙 모토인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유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요한일서 1장 5절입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이 시간 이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은 빛이시라라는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요즘 세상의 소문들은 거의 대부분 불안과 분쟁의 내용들입니다. 심지어는 있어서는 안 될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해괴한 용어들이 난무하고 있고, 메시지를 공격하려면 메신저를 먼저 공격하라 라는 악독한 전략마저 불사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도 메시지가 아닌 메신저에 대한 공격이 난무했었습니다. 그러나 메신저였던 사도들과 성도들이 이러한 악독한 공격에도 넘어지지 않았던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메시지가 너무나 강력하였기 때문입니다. 그 강력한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것이 복음입니다. 빛을 우리는 흔히 물질이라고 말하는 것은 소위 과학적인 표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헬라어 포스라고 하는 빛은 초자연적인 존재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을 창조하실 때 그 첫 사역이 바로 빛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때문에 빛은 하나님께만 속한 원소이고 범주입니다. 다시 말하면 빛의 성질이 바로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줍니다. 빛은 만물의 생명의 근원입니다. 시편 36편 9절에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하였습니다. 또 빛은 모든 것을 밝히 드러냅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또 빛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십니다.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또 빛은 모든 질병을 치료하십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빛은 위로와 소망을 주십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처럼 빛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속성을 계시하는 포스입니다. 둘째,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것은 그에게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창조 사역이 빛을 창조하신 것이란 또 다른 의미에서는 빛과 어둠을 분리하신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빛과 어두움을 분리시켜 낮과 밤으로 나누어 주심은 생생과 소멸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확립시킨 것입니다. 때문에 성경에서 빛은 영적인 비유로 사용되는데 하나님의 임재, 생명, 사랑, 또한 인생의 선한 것들, 형통, 평안, 구원, 복으로 묘사됩니다. 이와 반대로 어두움은 죄, 죽음, 거짓말, 미움, 불안, 불행으로 묘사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빛이시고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빛으로 어두움을 자비, 사랑, 공의, 진실로 변화시켜 줍니다. 시편 112편 4절 말씀처럼 말입니다. 정직한 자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셋째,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것은 사도들의 삶의 간증입니다. 하나님은 빛이시기에 주님을 영접한 사람은 더 이상 어둠 속을 행하지 않게 됩니다. 시편 119편 130절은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하셨습니다. 빛이 성도들의 삶을 의와 진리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삶의 간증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들의 삶에 임재하시는 새 시대는 바로 빛의 삶입니다. 예수께서 참 빛이시며 세상의 빛이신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 역시 빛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2장 36절에서 모든 제자들에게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바울도 데살로니가전서 5장 5절에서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요즘처럼 환하게 웃을 일이 없다고 낙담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 되시는 여러분들은 특히 빛나고 환한 삶으로 세상의 어두움을 비추어야 합니다. 욥기 29장 24절에 보면 욥의 이런 간증이 나옵니다. 내가 미소를 지으면 그들은 새로운 확신을 얻고 내가 웃는 얼굴로 하면 그들은 새로운 용기를 얻었습니다. 메시지를 공격하기 위하여 메신저를 공격하는 이 악한 세상에서 빛의 메신저가 되시는 여러분들의 얼굴에 나타나는 사랑과 기쁨, 지혜와 공의가 하나님은 빛이시라는 메시지를 강력하지만 따뜻하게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아멘.
기쁨의 소식. 지금까지 제주 노형로 307-4 노형 119 사거리에 위치한 제주 반석교회 문영걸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말씀 듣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064-747-9049 747국에 9049번 제주 반석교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